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니아스 전윤 팀장입니다. 이게 조회수가 한 칠천 회까지 나왔어요. 전화가 마흔두 통 정도 왔습니다. 근데 제가 판매를 안 했어요. 그 이유가 저는, 그러니까 딜러는 두 종류의 딜러가 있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수리를 하고 파는 딜러와 그냥 겉에만 그냥 반짝반짝하게 파는 딜러가 있는데, 제가 어제 이제 다시 시동을 한번 걸어봤어요. 이제 탁송 손님이 있었는데 시동을 걸어봤는데 막 둥둥둥둥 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조금 문제가 있겠다 싶어서 확인을 했더니 이제 미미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안쪽에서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자, 이쪽에, 이쪽으로 가까이 오시면 돼요. 자, 시동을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동을 걸면 이제 일반적으로 지금 상태에서는 괜찮아요. 근데 조금 운행을 하다 보면 여기 핸들하고 밑에 이 브레이크 밑에 쪽에서 예, 지금 떨리는 증상이 나와요. 좀, 그러니까 일반적인 우리가 느끼는 그런 진동보다 훨씬 더 큰 진동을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내가 도저히, 어, 바로 팔 수가 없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럼 어떻게 해요? 당연히 수리비를 고치고 제 돈으로 해서 수리비를 고쳐야 되는데, 지금 이제 미미 쪽을 볼 거고 또 잘못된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 지금 카센터로 이동을 할 겁니다. 네, 카센터로 이동을 해서 제가 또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지금 마이크가 빠져 있어서 제가 조금 소리를 크게 하는데 좀 이해를 해 주셔야 됩니다. 지금 이제 합을 띄었어요. 네, 위로 지금 띄었고, 먼저 어떤 거냐, 이쪽에 보시면 이게 앞쪽에 보시면 이제 미미라고 있어요. 미미가 총 세 군데가 들어갔는데, 요거, 요 부분, 그리고 여기, 여기 미미가 오래되면은 이게 가, 이렇게 가라앉아요. 그래서 그 부분이 가라앉으니까 이제 차가 엔진이 떨릴 때마다 둥둥둥둥둥둥둥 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미미를 교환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뒤쪽으로 보시면 제가 또 이제 하부를 띄었다가 확인을 한 건데, 이제 이쪽으로 보셔야 돼요. 딱 봤는데, 아, 이거는 또 안 해드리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쪽에 조금 줌을 좀 잡아주시면 요게 이제 프로펠러 샤프트라고 하거든요. 요게 하나 있고요.
이쪽에 하나가 있어요. 이 두 군데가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 뒤쪽에 있는 프로페널 샤프트, 네, 뒤쪽에 먼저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네, 뒤쪽에 여기 보면 이게 고무 부싱이에요. 근데 여기 지금 다 갈라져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을 교환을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미미하고 이렇게 두 개를 제가 이제 해드릴 건데, 아마 지금 이렇게 하면은 비용이 거의 한 백사십에서 백오십 정도 들어요. 그래서 차량 가격이 원래 천사백구십구만 원이었는데 천오백사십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이렇게 미미하고 이렇게 갈아 놓으면 일단은 엔진 자체에 딱 시동을 걸었을 때 거의 새 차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훨씬 더 저도 마음 편하게 판매하고 또 이런 수입차들은 또 이렇게 문제가 없이 팔아야 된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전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